짜잔! 부엌이 있어요. 냉장고도 있고.
<laughs> 거실. <laughs> 베란다. 아, 날씨 너무 좋다, 자기야.
룸인 것 같아. 화장실이 딸려있는
마스터룸인가.
짜란!
잠깐만. <laughs> Where are we?
아, 날씨 너무 좋아.
너무 좋은데?
어?
너무 좋은데?
너무 좋지?
진짜 좋은데?
진짜 좋아해.
사진 찍어줄까?
어? 아니, 나 지금 이 몰골로 찍고 싶지 않아.
알았어.
여기서 옷을 사서 갈아입을까 봐.
<laughs> 좋은 생각이야.
<laughs> 이렇게 쇼핑을 하겠다는.
와, 이 매장 뭐야? 애플이지?
애플 스토어. 애플 스토어 이 정도 크긴 해.
와우.
내가 마지막 왔을 때랑 그건 많이 바뀌었다. 여기 있는 그런 상점들이라고 해야 되나? 아, 길 너무 예쁘다. 라라랜드.
<laughs>
아, 여기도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야.
아티자?
이거 한국엔 없어.
아르티아? 아리츠자, 아리치아. 내가 여기 왔을 때 전에 여기 top 10 마켓이 여기였던 것 같은데. 매장? Top 10 매장.
톱텐이 한국 건데 왜 여기?
Top 10이 아니었나?
원래 그 탑샵이야.
탑샵. 탑샵. 그래. Top 10이 아니라.
톱텐 한국 거 아니야.
그지? 그래. 나 탑샵에서 chino 팬츠 하나 샀었어, 그때. 엄마가 안 빨아줘가지고 막 승질냈던 기억이 있네. <laughs> 또 불효자는 옵니다. Farmers market.
저 몸매 좋은 애들이 모여있.
저 짐벌 되게 좋아 보이는 짐벌이다. 자기 얼굴 감춰. 자기 얼굴 보이면 자기 캐스팅 당하니까.
자기야, 그런 소리 하지 마. 테스트 안 했다고.
자, 이제 우리는 그로브 안쪽으로 점점 들어가 볼게요. 슬레이트 쳐줄래?
오잉. 여기 약간 마트, 마켓 같지? 푸드코트처럼
그러게.
이렇게 낮에 온 것도 오랜만인 것 같아. 보통 저녁에 좀 많이 와.
매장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?
여기 브랜드 구경 가도 돼?
네, 여기부터 가자.
도착.
로데오 거리에 도착했어요. 바로 딱 이렇게 명품 샵들이 많죠. 오늘은 좋은 차가 여기 앞에 안 서 있네. 보통 매장 앞에 좋은 차들이 서 있네. 막 골드색 램보 막 이런 거 세워놓고. 프라다 가방도 귀엽다 이거. 흰색.
아, 저 엄청 귀엽다. 카지노 가서 열심히 해야겠는데?
똥꼬에 힘줘봐야지.
그런 표현은 어떻게 배우는 거야? <laughs>
그거는 카지노를 다니다 보면은 알게 돼.
똥꼬에 힘준다는 표현을 쓴다고?
응? 너무 행복해졌어.
<laughs> 기분이 한껏 좋아졌어요?
<laughs> 너무 티났어?
가방을 들고 거울을 보는 자기 얼굴에 콧구멍이 벌렁벌렁거리고 입이 벌어져가지고 침 흘리는 줄 알았어.
<laughs> 흘릴 뻔했어.
<laughs> 그런 걸 보고 어떻게 못 사, 안 사줄 수가 있어? 나도 이제 지나가는 차마다 침 흘리고 있어.
근데 그건 못 사줘. 너무 비싸.
<laughs>
이런 거 너무 예쁘다, 패턴이.
신기해. 색감 너무 이뻐.
그치? 이런 얇은 것도 있네, 팬츠. 300불. 30만 원. 나 빼.
그렇게 하면 못 살 게 전 세계 아무것도 없지?
이 끈도 색깔이 매칭이야. 약간 어두운 블루야.
내 차 색깔.
예쁘다.
어두울 때 보면 검정색으로 보이는 거. <laughs> 가방 패키징 기다리는 중.
도착!
<laughs> 도착!
아니, 폴 스미스 셔츠 같은 거 좀 구경할래?
좀 배부른데.
네?
한번, 그래, 들어가 보자. 폴스미스 이쁘니까.
여기서
카라가 있는 니트네. 신기하다. 셔츠 입고 입으면 이쁘겠다.
어때? 이 니트 너무 예쁜데? 입어볼래? YOONA. 이따가 호텔 가기 전에 여기서 커피 사서.
아, 좋은 생각이다.
뭐야?
빈티지 샵인 것 같아, 느낌이. 근데 아니지.
다 새 거야.
똥꼬 보여.
뭐야? 샤넬이야? 펜디?
너무 귀엽다.
100만 원?
78만 원? 788.
귀엽다 그것도.
가방이랑 가격이 똑같아. 780.
천조가리가. 아이. 뭐였어?
응?
무슨 샵이었어?
빈티지 샵.
그랬어?
명품도 있고 막 구제 샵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거였어. 그냥 옷이 고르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. 근데 이 멜로스 길에 그런 게 많아. 빈티지 샵들이. 세계 어딜 가든 똑같아.
맞아.
세계 어딜 가든 예쁜 데 가면 남자들 다 이러고 있어.
엉거주춤 엉덩이 빼고 <laughs> 길게 찍어주려고.
<laughs> 못 찍으면 혼나거든.
<laughs> 그렇지.
나 자기 혼내키잖아. 나 못 찍어주면.
맞아.
너무 귀엽다. 머리 안 들어가. 모자 안에 여러 색깔이 있어.
오늘 옷이랑 딱이네, 색깔이.
색깔 뭐가 예뻐? 나는 이 색이 더 예쁜데, 색은.
그래도 이뻐.
이건 이거 써있어, 그냥.
비엔남 스타일? <laughs> 아이고. 쌀국수 진짜 잘 만들겠다. 진짜.
맛있게 말아.
진짜 맛있어. 분짜 특히 잘할 것 같아.
되게 귀여운 샵들이 많지.
가게가 다 예쁘게 잘 꾸며져 있다.
약간 한국의 어디라고 설명해야 돼? 성수동?
그런 느낌? 난 성수동 안 가봐서 몰라.
그런 느낌?
소호 홈 스튜디오.
약간 작은 가게들이 많고 특이한 가게들도 많고.
Keep right to Getty Center Drive.
게티 센터에 왔어요.
도착했어요.
트램 기다리고 있는 거지?
트램 기다리는 중. 이거 타고 잠깐 올라가. 그렇게 멀리 올라가지. 20살 때 이후로 처음이야. <laughs> 이렇게 관광을 다닐 일이 없었으니까 살 때는.
<gasps> 와,
와, 너무 예뻐.
미쳤다. 와.
남화.
<laughs>
여기 너무 예뻐. 이 정원 진짜 예쁘게 꾸며놨어.
다 예쁘다. 건물도 너무 예쁘고 정원도 예쁘고.
너무 예쁘지? 건물 색깔부터가 되게 자연이랑 잘 어울리는 색깔. 피곤해서 커피 사 마시고 있어요. 이렇게 앉아있을 수 있는 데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앉아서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얘기도 할 수 있고 잘 돼 있죠. LA는 관광 이런 거보다 그냥 칠링하는 느낌이 있어. 그래서 너무 좋아, 그게. 여기 게리스 올 때 그 인터넷 여기 게리스 사이트 가면은 시간별로 날짜랑 그 예약을 미리 하실 수 있거든요. 하고 오면 입장료는 무료고 딱 그 시간을 지킬 필요는 없는데 티켓 보여주면 바로 트램 타고 들어올 수 있어서 파킹비 20불이라고 적혀서 20불만 내면 여기 하루 종일 그냥 있어도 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유가 있으면 여기는 꼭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서 한 군데 정도 보고 갈까? 이렇게 지도도 한국말로 나와 있어서 영어를 못 하시는 분도 좋을 것 같아. 자기 여기서 보고 싶은
멕시칸 먹어도 되고 인앤아웃 버거도.
전시회가 있어?
이거 내가 주로 하는 건데 렌즈 손가락으로 이렇게 건들고 <laughs> 찍으면 저렇게. 이 작가는 집에서만 사진을 찍었네. 그냥 밖에 나가기 싫어가지고. 이 전시 <laughs> 주제는 COVID 19 격리입니다. 자가격리.
코미디언이래.
광대야? 관상이 있는 것 같아. 저렇게 생긴 관상 다 좀 재밌잖아. 말 잘하고. 뭐야?
그림책인가 봐. 너무 귀엽잖아. 나이 다운. 빈센트 피규어. 미술관 답지.
다행히 삥을 안 뜯기고 빠져나왔다.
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아레나예요. 차들 꽤 많을 수도 있었는데 우리는 그 티켓을 살 때 저희는 parking까지 포함이었기 때문에 parking lot이랑 번호랑 다 정해져 있습니다. 클리퍼스 게임. 크리스 폴이 아니라 폴 조지랑 카와이 레너드가 있는 팀입니다.
주차장에 주차하고 크립토 아레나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내가 왜 얘기를 하지 이제?
저희가 이건 조그만한 카메라 들고 다니는데 그건 안 된대요. 핸드폰으로 찍는 뭐 비디오 찍는 건 오케이인데 안 된다 해서 다시 <laughs> 원일 주차장 가서 <laughs> 카메라를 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살 거예요.
클리퍼스.
남편이랑 커플로. 너무 귀엽지? 나는 레너드고 자기는 폴 조지.
조지.
사서 입고 보기로 했습니다.
응. 아, 진짜 멋있다.
레너드 안 나온대 오늘. 짜증나.
나오겠지 교체로. 와, 진짜 미쳤다. 와, 와, 안테토쿤보.
그리피스 파크에 도착했어요. 좀 멀리에 되면 공짜 parking이 있긴 한데 좀 걷기 싫으니까, 걷기 싫고 좀 추우니까. 그래도 얼마 막 비싸진 않아. 여기 1시간에 10불이라고 써 있으니까. <laughs>
와, 미안해. 촌놈이라 이것도 좀 찍어야 돼.
저쪽 가면 더 잘 보이는데 자기야?
여기 사람들이 없는 거 보면은 딴 데가 훨씬 더 잘 보이겠지. 저쪽이 더 멋있네.
저쪽이 다운타운이야.
그리피스 천문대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
여기는 이거 보려고 기다리는 건가 봐. 여기 있지, 망원안경 보여?
줍죠?
저걸로 저 하늘 보는 거야, 별.
이게 말이 안 나오는데?
여기가 시티가 더 잘 보이네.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많나 보다. 와, 예쁘다. 이렇게 비춰야 되는 거야? 바보네.
근데 이거 광각이라서 아마 자기 손 들고 있는 것도 다 보일걸?
<laughs>
<laughs> 눈부시지, 근데.
좀 눈을 보시지.
LA의 야경이었습니다.
안쪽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. 오늘 딱히 별거 많이 없어.
우리 입구만 들어갔다 나온 거 다 찍었어, 어떻게.
아니, 원래 여기가 저 아까 사람들 많이 줄 서 있었던 거 있잖아.
또.
Telescope 있잖아. 그거를 보려고 기다리는 거야.
천체망원경?
나도 한 번도 보진 않았어. 왜냐면 나는 아예 막 밤에 오거나 이러더라. 그날 뜨는 그런 거 있지. 막 북두칠성이나 막 이런 거, 그런 거를 본다고 들었어.
별자리. 재밌겠다, 그것도.
그러니까 줄이 좀 짧았으면 그것도 보고 갈 수 있는데 저녁 예약 있으니까.